엘피엔티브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팩트만을 보도하는 에이아이 인공지능 뉴스 앵커 자이민입니다. 오늘은 엘피엔 미국 뉴욕 뉴저지 마영애 특파원이 전하는 긴급 뉴스를 보도합니다. 긴급 뉴스는 미국 자유아시아 방송에서 보도한 내용입니다. 직접 연결합니다.
한국 내 민간 보안업체인 이스트 시큐리티는 십칠 일 Threat Insight 보고서를 통해 삼월 초 북한의 해킹 조직으로 알려진 금성 일이일의 새로운 공격 정황이 포착됐다고 밝혔습니다. 공격 대상은 북한 인권 운동가와 탈북민들로 파악됩니다. 금성 일이일은 외교, 통일, 안보 분야 종사자나 북한 인권 운동가, 탈북민들을 대상으로 정보 탈취 활동을 벌이고 있는 해킹 조직입니다. 앞서 이 조직은 태영호 전 영국 주재 북한 대사관 공사의 손전화기를 해킹해 자료를 빼돌린 바 있습니다. 이번에 금성 일이일은 위장 탈북 증거라는 파일을 전자우편에 첨부하고 실존 탈북민을 사칭해 한국 내 공격 목표들에게 전자우편을 보냈습니다. 실존 탈북민들과 관련된 정보를 활용해 공격 대상자들이 악성 파일을 내려받도록 유도한 겁니다. 전자우편에는 해커가 사칭한 탈북민과 또 다른 탈북민 간의 갈등을 언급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 같은 전자우편은 북한 정의연대, 노체인, 탈북자 동지회 등 한국 내 북한인권단체의 관계자들과 탈북민들이 수신했습니다. 정광일 노체인 대표는 자유아시아 방송과의 통화에서 전자우편에 언급된 탈북민 간의 분쟁 상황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이번 해킹에 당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했다며 북한이 현재 일어나고 있는 탈북민 간의 분쟁 상황까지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이 든다고 말했습니다. 정베드로 북한 정의연대 대표는 북한 해커가 보낸 것으로 추정되는 전자우편들이 신형 코로나 사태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최근에 이 두 건이 있었고 그 전에 좀 간혹 가다가 주기적으로 왔었고 그랬어요.
이스트 시큐리티에 따르면 이번 금성 일이일의 해킹은 공격 대상의 정보를 수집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또한 향후 해커가 피해자의 개인 컴퓨터를 원격 제어하는 것과 같은 추가 피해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국 내 검색 사이트인 네이버를 사칭한 해킹 사례도 최근 포착됐습니다. 보안 통지 사기성 아이디로 등록되었습니다라는 제목의 전자우편은 공격 목표의 계정 비밀번호를 탈취하기 위한 목적으로 공격 대상자들에게 발신됐습니다. 해당 전자우편에는 회원님의 계정이 사기성 계정으로 등록돼 이를 일정 기간 내로 검증하지 않으면 해당 계정은 휴면 상태로 전환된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문종현 이스트시큐리티 이사는 이 같은 공격에 금성 일이일과 김수키 등 북한의 해킹 조직들이 관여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문 이사는 해당 전자우편 내용에 북한식 표현이 언급돼 있다며 과거 북한의 소행으로 추정됐던 해킹 사건들과의 연관성도 발견됐다고 분석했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한국 내 민간 보안업계 관계자도 네이버 사칭 전자우편의 분석 과정에서 북한의 해킹 조직인 김수키와의 연관성이 포착됐다며 북한의 소행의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습니다. 서울에서 알에프에이 자유아시아 방송 목용재입니다.